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훌라후프를 활용한 술래 게임, 훌라후프를 활용한 술래 게임, 훌라후프를 질질 끌고 다니면서 하는 술래 게임이라서 짧게 후질끄라고 하겠습니다. 후질끄 술래. 자, 방법은 이랬습니다. 여기서 발이 나가면 안 되고요. 이게 끌고 다니는 거예요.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쫓아가고 도망다니는 친구도 이런 식으로 도망갑니다. 그래서 술래한테 태그된 친구는 게임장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훌라후프를 가지고 허리를 이렇게 돌리거나, 팔로 돌리거나, 뭐 이게 목으로 돌리거나 자기가 하고 싶은 방법을 해가지고 10바퀴를 돌리면 다시 참여할 수 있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술래가 바로 예를 들어서 10번 한 다음에 그 친구 술래 바뀌는 걸 해도 되겠죠? 그래서 한 25명 정도일 때 5명 정도 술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 친구들이 막 계속 터치가 돼서 이 신체활동 과제를 많이 하도록. 자, 저하고 다혜 선생님이 이 형광색 훌라후프 있는 친구들이 둘이 술래입니다. 나머지 친구들이 이 안에서 도망다닐 겁니다. 제가 태그할 거고요. 자, 준비 도망가세요. 고! 갑니다. 자, 제일 안 잡힌 사람이, 자, 뭐라, 음료수 한 잔 먹는 거야. 제일 안 잡힌 사람. 여기서 빨리 할게요. 자, 제일 안 잡힌 사람 음료수 한 잔.
야, 안 맞췄잖아.
아, 힘들어. 힘들어. 이거 별거 아닌데 이렇게 힘들어. 네, 선생님, 그만할게요. 네, 선생님. 네, 후질끄 술래. 그래서, 여기 카메라 찍는 선생님이 힌트를 주셨는데, 술래는 좀 빨라야 되니까 훌라후프를 큰 걸 가지고 활용해야 좀 쫓아가기가 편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술래 게임도 훌라후프를 활용한 게임, 체육 수업 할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